오늘 여러분과 함께 요한복음 3장 22절에서 30절 말씀 나누려고 하는데요. 제목은 하나님의 사람은 뭐라고요? 삼선 슬리퍼라고 제가 제목을 지었습니다. 여러분들에게 여러분들이 어떻게 하면 좀 이렇게 말씀을 잘 기억할까 고민하다가 좀 되게 특이하게 제가 제목을 한번 지어봤어요. 삼선 슬리퍼가 되어야 합니다. 예. 자, 다른 사람들은 우리가 이게 살아가다가 보면은 인기에 연연하는 사람들이 되게 많아요. 그렇죠? 연예인들이나 정치인들은 사람들의 인기와 관심을 먹고 삽니다. 그렇죠? 사람들의 인기와 관심이 떨어지지 않도록 연예인들은 뭘 하죠? 자신의 작품 활동합니다. 가수는 노래를 내고 배우나 탤런트는 드라마나 영화를 찍죠. 정치인들은 어떻게 할까요? 나올 때마다 자기의 되게 기발한 공약, 사람들의 마음을 시원하게 해줄 공약을 어떻게 해서든 만들어서 사람들의 관심과 표를 끌어모으려고 합니다. 그렇죠? 자, 근데 이렇게 이런 사람들도 있는데 반면에 어떤 사람이 인기를 끌었어요. 인기를 잘 끌어서 사람들의 사랑을 받았는데 어느 날 갑자기 어떤 한 사건으로 인해서 인기가 추락해가지고 완전히 인생이 좀 거의 안 좋게 끝나는 경우도 있었습니다. 몇 년 전에 저도 읽긴 했었는데 여러분들도 읽었을 수도 있는데 아프니까 청춘이다라는 책 혹시 읽어보신 분 계신지 모르겠어요. 그렇죠? 근데 그 책이 처음 나왔을 때는 약간 센세이션을 일으켰던 게, 아 그래, 그 저자의 원래 의도는 아시는 분은 아시겠지만 너네가 힘들더라도 아직 젊으니까 그게 너희에게 언젠가 자양분이 될 거야. 그러니까 견디고 힘내 라는 의도로 쓴 거예요. 그래서 처음에도 사람들이 아 그래, 이분 말처럼 우리가 좀 견뎌보자 이렇게 이런 의도, 사람들도 이 사람을 그냥 거의 멘토로 취급을 했습니다. 근데 한 유명 연예인이 나와서 뭐라고 했죠? 아프면 환자지 라고 딱 그 말을 한마디에 사람들이 와 맞아, 이게 뭐야 하면서 막 사람들이 그 연예인의 말에 공감을 한 거예요. 그래서 순식간에 이 저자가 처음에는 사람들에게 청년들의 방향을, 삶의 방향을 알려줬던 멘토에서 청년들의 아픔을 공감하지 못하는 꼰대로 전락이 돼버린 거예요. 한순간에 인기가 완전히 바닥으로 치게 되었죠. 비난을 받게 되었습니다. 우리는 인기 절정의 연예인이나 공인이 시간의 지남에 따라서 갑자기 인기가 사그라들고 그것을 견디지 못하고 안타깝게 인생을 마감하는 사람이나 혹은 우울증에 심하게 빠진 사람이나 종교로 귀의하는 사람을 종종 보기도 합니다. 근데 오늘 본문의 주인공도 인기 절정의 사람이었어요. 주인공이 누구냐면은 바로 세례 요한이라는 사람이었습니다.
이 세례 요한은요, 그가 있었던 당시가 로마라는 제국의 지배를 받고 있었고 거기에 있었던 유대인들이 자신들의 이 고통을 없애줄 메시아 그리스도를 기다리고 있었어요. 근데 이 세례 요한이 딱 등장하니까 어떻게 합니까? 하나님의 말씀을 전하고 회개하라고 얘기를 하니까 막 사람들이 와, 맞아, 이 사람의 말이 맞아 라고 생각을 한 겁니다. 그리고 어떤 사람은 어떻게 생각했냐면 이 사람이 혹시 우리가 기다렸던 메시아가 아닐까라고 생각할 정도로 인기가 절정이었어요. 기대를 한 몸에 받았죠. 그렇다면 오늘 제목처럼 세례 요한은 삼선 슬리퍼 같은 사람이었습니다. 그는 어떤 사람이었을까요? 첫 번째 선, 자, 삼선이라고 그랬죠? 첫 번째 선, 하나님 뜻대로 행하는 사람이었습니다. 세례 요한은 마태복음 3장 1절에 3절에 이런 말씀이 있습니다. 그때 세례 요한이 이르러 유대 광야에서 전파하여 말하되 회개하라, 천국이 가까이 왔느니라 하였으니 그는 선지자 이사야를 통하여 말씀하신 자라 일렀으되 광야에 외치는 자의 소리가 있어 이르되 너희는 주의 길을 준비하라, 그가 오실 길을 곧게 하라 하였느니라. 요한은 예수님이 이 땅에 오시기 전에 이사야라는 선지자를 통해서 예언된 사람이었어요. 왕이신 예수님이 오시기 전에 예수님의 길을 준비하던 사람이었습니다. 근데 그 명령에, 하나님의 명령에 잘 순종해서 예수님이 오실 길을 미리 준비했던 사람이었습니다. 그리고 많은 이들에게 하나님 앞에 회개하도록 만들었어요. 그리고 설교를 했고 많은 사람들이 그의 말을 들으려고 나왔습니다. 마태복음 3장 5절과 7절 각각 보실 텐데요. 5절 먼저 볼게요. 이때 예루살렘과 온 유대와 사방에서 다 그에게 나와. 7절요. 요한이 많은 바리새인들과 사두개인들이 세례 베푼 대로 오는 것을 보고 이르되 독사의 자식들아, 누가 너희를 가르쳐 임박한 진노를 피하라 하더냐. 세례 요한의 인기가 얼마나 대단했냐면요, 유대와 어디요? 요단강 근처 사방에서 이 사람의 설교를 들으러 나왔어요. 그리고 그때 당시에 종교 지도자였던 바리새인과 사두개인들이 온 거예요. 우리나라는 이제 민주주의 국가라서 그런데 이때 당시에는 유대인들은 신정 국가였기 때문에 바리새인과 사두개인들은 엄청난 사람들이었습니다. 근데 와서 뭐라고 얘기해요? 독사의 자식들아, 욕을 한 거예요. 그 정도로 이 사람들이 그런 말을 듣더라도 와가지고 이 사람의 설교를 들으려고 막 모여들었습니다. 그리고 당시에 분봉왕 헤롯이었던 그 왕에게도 이 사람을 불러서 이 사람의 세례 요한의 설교를 들었습니다. 마가복음 6장 20절 말씀 잠깐 볼게요. 헤롯이 요한을 어떤 사람이요? 의롭고 거룩한 사람으로 알고 두려워하여 보호하며 또 그의 말을 들을 때 크게 번민하면서도 달갑게 들음이로라.
왕이 세례 요한이 워낙 유명하니까 불렀어요. 한번 설교를 해보라. 근데 설교를 했는데 마음이 자기가 찔리는 거야, 왕이. 그래서 내가 하나님 뜻대로 살지 못한 것 같아. 괴로워하고 번민했대요. 물론 나중에 아시는 분 아시겠지만 이 요한이라는 사람은 헤롯의 아내 헤로디아 일로 감옥에 갇히고 결국엔 죽습니다. 그렇지만 이 헤롯이라는 사람은 요한의 설교를 들을 때 자기가 되게 괴로워했었어요. 그만큼. 그리고 또 세례 요한을 아꼈어요. 되게 회개하라는 말을 했을 때 사람 그 말을 들었을 때 좋아하는 사람이 어디 있겠어요. 달콤한 말이 아니고 너 잘못했으니까 빨리 회개해. 이 말은 듣는 사람 좋아하는 사람이 없습니다. 그런데 이 헤롯이 그 말을 듣고 회개하려고 할 정도로 요한의 설교는 하나님께 사로잡혀 있었고 하나님 뜻대로 사는 사람이었습니다. 자, 두 번째 선, 하나님의 주권을 인정한 사람. 세례 요한은 하나님의 주권을 인정한 사람이었습니다. 그런데 이 세례 요한은요, 우리는 그렇잖아요. 뉴스를 보면은, 텔레비전을 보면은 연예인 중에 인기를 얻고 나서 사람이 바뀌는 경우가 있잖아요. 그렇죠? 근데 이 세례 요한은 자신의 인기가 절정이었어도 자신이 어떤 사람인지를 알았고 하나님의 주권을 인정한 사람이었습니다. 요한복음 3장 27절 28절, 오늘 본문이죠. 잠깐 볼게요. 요한이 대답하여 이르되 만일 하늘에서 주신 바 아니면 사람이 아무것도 받을 수 없느니라. 내가 말한 바 나는 그리스도가 아니요 그의 앞에 보내심을 받은 자라고 한 것을 증언할 자는 너희니라. 요한은요, 세례 요한은요, 하나님의 주권을 인정한 겸손한 사람이었습니다. 그가 인기가 있었을 때나 없었을 때나 동일하게 자신은 그리스도가 아니다. 나는 그리스도를 전하러 온 자다. 그리스도는 내 뒤에 오시는 분이야. 나는 그분의 신발도 잘 신겨드리지 못해 라고 말할 정도로 항상 동일하게 얘기했던 사람이었습니다. 그리고 본문 말씀처럼 인기가 떨어졌을 때도 그는 똑같이 얘기했어요. 흔히 우리가 그 텔레비전 보면 어떤 사람은 자신의 인기를 회복하려고 완전 관종짓을 하는 사람도 많잖아요. 그렇죠? 그럴 때 우리가 그런 사람을 봤을 때 혀를 차거나 고개를 외면하는데 세례 요한은 그런 사람들과 다르게 인기가 떨어졌어도 나는 그리스도가 아니라고 예전부터 얘기했지 나는 그리스도가 아니야 라고 얘기했습니다. 오늘날 이단 사이비 교주처럼 세례 요한도 만약에 사기꾼이었고 하나님의 영광을 탐하는 사람이었다면 사실 내가 그리스도야 라고 이 한마디만 했으면은 잃어버린 인기를 다시 되찾았을지도 몰라요. 하지만 그는 자신이 누구인지를 알았고 하나님의 주권을 인정한 사람이었습니다. 그리스도를 증거하는 사명을 완수하였죠.
누군가는 이렇게 말할 수 있을 겁니다. 전도사님, 저희는 세례 요한이 아닌데요? 라고 말할 수 있겠죠. 그런데 성경에서는요, 성경 인물들 중에 예수님을 제외하고는 모두 다 똑같은 죄인이고 우리와 똑같은 성정을 가진 사람입니다. 세례 요한도 똑같이 우리와 같은 죄인이었고 똑같은 성정과 성품을 가진 사람이었어요. 그렇지만 그는 하나님의 주권을 인정한 사람이었고 어떤 상황 속에서도 하나님 뜻대로 살려고 했던 사람이었습니다. 그 말은 뭡니까? 우리 또한 세례 요한처럼 어떤 상황 속에서도 하나님의 주권을 인정할 수 있다는 말입니다. 세 번째 선, 겸손, 그리고 슬리퍼입니다. 여러분, 슬리퍼가 뭐죠? 어디에 신는 겁니까? 발에 신는 겁니까? 그렇죠? 제가 너무 쉬운 질문했죠. 뭘 그런 걸 물어보세요 라고 말하시는 분이 계실지 모르겠습니다. 슬리퍼는요, 사람의 신체 부위 중에 발에 신는 겁니다. 머리 쓰는 사람 없어요. 그렇죠? 겸손해야 돼요, 사람은. 그렇죠? 네. 슬리퍼는 발에 신는 겁니다. 높은 곳에 있지 않아요. 자, 그렇다면 오늘 세례 요한의 이야기가 예수님의 이야기를 우리에게 한번 적용해 볼까요? 자기가 잘하는 거 있는데 맞은편에서 근처에서 똑같은 사람이, 다른 사람이 나와 똑같은 걸 하고 있을 때 사람들이 그곳으로 간다고 상상을 한번 해봅시다. 세례 요한의 상황이 바로 그런 상황이었어요. 그 전에는 사람들이 다 세례 요한한테 왔어. 세례를 받고 회개하려고 하고 이랬었습니다. 근데 예수님이 근처에서, 하필이면 또 근처야, 멀리도 아니고 근처에서 세례를 준다니까 어제까지만 왔던 세례 요한에게 왔던 사람들이 다 예수님한테 가는 거예요. 그랬을 때 요한복음 3장 26절 볼게요. 그들이 요한에게 가서 이르되 랍비여, 선생님과 함께 요단강 저편에 있던 이 곧 선생님이 증언하시던 이가 세례를 베풀매 사람이 다 어디로 간대요? 그에게로 가더이다. 이 구절에서 세례 요한을 따르던 제자들인지 자기네들인지 큰일 난 거야. 세력이 약해지게 생긴 거야. 다 죽게 생긴 거야. 그래서 선생님한테 가서 얘기한 거야. 세례 요한한테 가서 선생님 어떻게 한번 해보세요. 지금 사람들 다 뺏기게 생겼습니다. 자, 그리고 실제로도 요한의 제자 중에 우리가 잘 아는 베드로의 동생 중에 안드레라는 사람도 사실은 원래는 세례 요한의 제자였어요. 근데 세례 요한이 예수님을 보고 하나님의 어린 양이다, 딱 이 한마디 하니까 안드레가 갑자기 오늘 예수님의 제자로 갑자기 갈아탄 거야. 라인을 갈아탄 거야. 이런 일도 발생했었습니다. 이런 일이 발생할 때 우리는 어떻게 반응합니까? 만약에 저였다면 제가 세례 요한이었으면 아마 멘탈이 터졌을 것 같아요. 그런데 세례 요한은 뭐라고 답하죠? 그의 대답은 오늘 예수님을 믿는 우리에게 신앙의 본질이 무엇인지 알려주고 있습니다.
뭐라고 대답하냐면요. 아까 읽으셨던 27절을 포함해서 다시 한번 읽어볼게요. 요한이 대답하여 이르되 만일 하늘에서 주신 바 아니면 사람이 아무것도 받을 수 없느니라. 내가 말한 바 나는 그리스도가 아니요 그의 앞에 보내심을 받은 자라고 한 것을 증언할 자는 너희니라. 신부를 취하는 자는 신랑이나 서서 신랑의 음성을 듣는 친구가 크게 기뻐하나니 나는 이러한 기쁨으로 충만하였노라. 그는 흥하여야 하겠고 나는 쇠하여야 하리라 하니라. 27절은 아까 제가 뭐라고 말씀드렸죠? 하나님의 주권을 인정한 것이라고 말씀을 드렸습니다. 그리고 28절은 난 예전부터 얘기했잖아. 나는 그리스도가 아니야 라고 인기가 많았을 때나 떨어졌을 때나 똑같이 얘기하고 있습니다. 하나님 앞에, 예수님 앞에 보내심을 입은 자라고 고백을 하고 있죠. 그리고 29절에 뭐라고 얘기를 합니까? 쉽게 얘기하면은 주인공은 따로 있어. 주인공은 그리스도고 예수님이고 나는 들러리야, 하객이야 라고 얘기를 한 겁니다. 신랑의 음성을 듣는 하객들은 좋아하잖아요. 그렇죠? 결혼했을 때 우리가 하객으로 갔을 때 어떻습니까? 스포트라이트가 당연히 신랑 신부한테 받는 게 당연합니다. 그렇죠? 근데 하객으로 한 우리에게 왜 스포트라이트 사람들이 박수를 안 쳐? 나 왔는데. 이러면은 어떻게 생각합니까? 이상한 민폐 하객이라고 생각을 합니다. 그렇죠? 당연히 스포트라이트는 결혼식에서는 신랑과 신부에게 쏟아지는 게 당연하고 하객은 그냥 축하하고 기뻐해 주는 것이 그의 역할들입니다. 마찬가지로 신랑이신 예수님께서 신부된 하나님의 백성을 취하러 왔는데 당연히 나는 신랑의 친구인 하객이기 때문에 나는 당연히 박수만 칠 거야 라고 세례 요한이 겸손하게 고백을 하는 겁니다. 그러면서 뭐라고 얘기합니까? 그는 흥하여야 하겠고 나는 쇠하여야 하리라. 말이 좀 어렵죠? 공동 번역본에는 어떻게 기록되어 있냐면요. 그분은 더욱 커지셔야 되고 나는 더욱 작아져야 된다. 나는 작아져야 한다라고 이야기를 하고 있습니다. 요한의 고백은 오늘 하나님의 백성인 우리들에게 많은 것들을 알려줍니다. 우리는 예수님이 흥하시고 내가 쇠하는, 예수님이 더욱 커지시고 내가 작아지는 삶을 살고 계십니까? 혹은 내가 예수님보다 더 커지려고 하시진 않으십니까? 예수님이 높아지시고 내가 작아지는 삶, 그런 삶을 사는 우리 헤세드가 되길 소망합니다. 어떻게 해야 예수님이 높아지실까요? 우리가 아주 잘 아는 성경 구절이죠. 갈라디아서 2장 20절입니다.
우리 함께 읽어볼게요. 한 목소리 읽어볼게요. 시작! 그리스도와 함께 십자가에 못 박혔나니 그런즉 이제는 내가 사는 것이 아니요 오직 내 안에 그리스도께서 사시는 것이라. 이제 내가 육체 가운데 사는 것은 나를 사랑하사 나를 위하여 자기 자신을 버리신 하나님의 아들을 믿는 믿음 안에서 사는 것이라. 아멘. 담임 전도사님께서 계속 말씀해 주셨던 갈라디아서 2장 20절에 그 정답이 나와 있습니다. 나를 십자가에 못 박는 삶, 바로 내가 죽고 예수님이 사시는 삶이죠. 그것이 오늘 제가 말씀드렸던 요한복음 3장 30절에 그는 흥하여야 하겠고 나는 쇠하여야 하리라. 그는 더욱 커지셔야 되고 나는 작아져야 한다 라는 뜻과 일맥상통한다 할 수 있겠습니다. 누군가는 이렇게 말할 수도 있겠죠. 전도사님, 저는 삶 속에서 예수님이 커지시고 저는 작아지는 삶을 살고 있는데요 라고 말할 수도 있어요. 자, 그렇다면 그분께 한번 여쭤볼게요. 그렇다면 다른 형제나 자매가 인기를 얻거나 주목을 받았을 때 어떻게 반응을 해오셨고 어떻게 반응하실 겁니까? 이렇게 말씀하실 수 있어요. 예수님 섬기는 거랑 다른 사람들이 막 인기가 높아지는 거랑 무슨 상관일까요? 라고 질문하실 수도 있습니다. 골로새서 3장 23절에 무슨 일을 하든지 마음을 다하여 주께 하듯 하고 사람에게 하듯 하지 말라. 마태복음 25장 40절 연속해서 볼게요. 임금이 대답하여 이르시되 내가 진실로 너희에게 이르노니 너희가 여기 내 형제 중에 지극히 작은 자 누구에게? 하나에게 한 것이 곧 내게 한 것이니라 하시고, 빌립보서 2장 3절 아무 일에든지 다툼이나 허영으로 하지 말고 오직 겸손한 마음으로 각각 자기보다 남을 낮게 여기고. 이 말씀들은요, 어떤 일을 하거나 누군가를 대할 때 주님께 하듯 하라고 말씀하시는 것들입니다. 누군가가 높아졌을 때 주님께 대하듯이 우리가 그를 박수 쳐주고 기뻐하는 세례 요한과 같은 우리가 되길 간절히 소망합니다. 나보다 남을 낮게 여기는 삶, 높게 여기는 삶, 나보다 베러, 다 좋다, 나보다 더 낫네 라고 인정해주는 삶, 그 대상이 예수님이건 아니면 다른 형제 자매건 간에 그것을 인정할 수 있는 우리 헤세드가 되길 소망합니다. 그것이 바로 겸손한 삶입니다. 말씀을 마무리 맺겠습니다. 사랑하는 헤세드 가족 여러분, 오늘 우리는 세례 요한처럼 세 가지 선, 그 세 가지 선, 하나님 뜻대로 살고 하나님의 주권을 인정하고 다른 사람을 높여주는 겸손한 삶, 그런 삶을 살길 소망합니다.